여호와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엘리가 제사장으로 있을 때 당시 이스라엘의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했다. 분명히 하나님의 집이 그곳에 있었죠. 실로에 있었습니다. 어떤 솔로몬의 성전과 같이 아름다운 성전의 모양은 아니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전이 있었던 그런 곳이었어요. 그곳은 하나님의 법궤, 모세가 받은 그 십계명의 두 돌판이 들어있는 그 법궤가 그곳에 있는 것이고 하나님께 모세의 율법대로 예배를 드리고 희생 제사를 드리는 곳이었습니다. 제사장도 그곳에 있었고 매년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곳에 찾아와 하나님께 희생 제사를 드렸는데 하나님의 말씀과 이상이 잘 나타나지 않았다는 것, 매우 매우 드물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원하는데 이때에 영적인 침체기가 얼마나 심했던지 하나님의 말씀도 이상도 흔하지 않았던 거예요. 구약시대에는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하셨죠. 때로는 그들에게 꿈과 환상을 통해서 이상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계시하십니다. 지금 신약시대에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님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예배 드릴 때 설교 말씀을 통해서 또 우리가 찬송할 때 기도할 때 성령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우리가 받은 이 성경책을 보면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그런데 사무엘 당시에 말씀도 없고 꿈과 환상도 없었다. 얼마나 그들이 하나님 앞에 죄악이 있었는가. 그 엘리의 아들들 행위를 보면 우리가 알 수 있죠. 홉니와 비느하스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큰 죄악을 범했다면 하나님께서 나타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이 계속 말씀해 주시는가, 나에게 말씀을 전해 주시는가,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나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시지 않는다면, 우리 교회에 하나님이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지 않는다면 아무리 사람들이 많은 교회가 있으면 뭐합니까? 그냥 사교 집단밖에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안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이 계속 임해야 되는 거예요. 아무리 사람들이 많이 모였다고 해서 여기 와서 세상 일을 논한다고 해서 하나님의 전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의 전은 하나님의 말씀이 임해야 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2절에서 9절 말씀이 있습니다. 거기에 9절 내용을 보면 사무엘이 법궤가 있는 그 하나님의 전 안에서 잠을 자고 있잖아요. 잠을 자고 있는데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사무엘을 부르십니다. 세 번 부르셔요. 이 법궤가 있다고 그랬죠. 법궤가 있다는 것은 이 하나님의 임재를 구약시대에 상징하는 성소 안에 법궤가 들어가는 거예요. 원래 나중에 그 성막 안에 성소 안에 법궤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인데 이 법궤 안에는 세 가지가 들어가 있어요. 세 가지가. 첫째는 십계명의 두 돌판이 들어있죠. 모세가 받은 십계명 두 돌판. 두 번째는 만나를 담은 금 항아리가 들어있고, 세 번째는 아론의 쌍난 지팡이가 들어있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타나셨던 그때그때마다 상징적으로 이것은 꼭 하나님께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고 하는 세 가지의 상징적인 물품이 들어있었다. 그런데 그 법궤 안에서, 법궤 근처에서 잠을 자고 있던 사무엘을 하나님은 부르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다시 나타나십니다. 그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데 사무엘아 하고 부르시자 거기서 엘리 제사장이 부르는 줄 알고 처음에는 달려가죠. 엘리에게. 나는 너를 부르지 아니하였다. 두 번째, 세 번째까지 말씀 달려가니 엘리 제사장이 깨달았습니다. 아, 이것은 하나님이 부르시는 것이구나. 그리고 사무엘에게 일러주죠. 이제는 다시 너를 부르시는 소리가 들리거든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이렇게 대답해라 얘기합니다. 이 말씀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나님의 선지자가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존경하고 두려워하고 나는 하나님 앞에 있는 주의 종입니다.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이러한 태도가 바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가져야 될 태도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우리가 하나님에게 하고 싶은 말만, 나의 말만 막 이렇게 말하는 것이 기도의 전부가 아니에요. 물론 우리에게 우리가 내 마음을 쏟아놓고 나의 원통함과 나의 소원도 아뢰고 한나처럼 그렇게 기도해야 되지만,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하나님 나를 도와주세요 하고 그렇게 간청하는 것도 기도의 부분이지만, 우리가 거기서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는 태도가 굉장히 중요해요. 하나님, 나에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에게 어떤 말씀을 주십니까? 오늘 내가 하나님의 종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내가 듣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어린 사무엘처럼 여호와여 말씀하여 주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듣겠다는 그런 기도의 태도로, 그런 자세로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10절에 계속 보십니다. 10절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임하여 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가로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나님께서 그곳에 임하여서 서서 사무엘을 부르십니다. 그리고 사무엘 이름을 두 번 부르세요. 사무엘아, 사무엘아. 이 성경을 보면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사람을 부르실 때, 특별히 택하신 사람을 부르실 때 그들의 이름을 두 번 부릅니다. 참 우리가 이걸 생각지도 못할 때는 그냥 지나가는데 창세기를 한번 보십시오. 아브라함이 이삭을 제물로 바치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다급하게 아브라함을 부르시는데 아브라함을 두 번 부르세요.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그게 창세기 22장 11절입니다. 출애굽기에도 보면요, 3장 4절에 보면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 나타나신 여호와 하나님을 보려고 모세가 가까이 갈 때 하나님이 모세를 향해서 모세야, 모세야 두 번 부르십니다. 사무엘아, 오늘도 사무엘아, 사무엘아 두 번 부르셨어요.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부르실 때 두 번 이름을 부르셨다라는 것이 구약 성경에 나와 있어요. 어떤 하나님의 임재의 시그니처인가라는 생각도 해봐요. 우리 시그니처라는 단어를 요즘 많이 쓰는데 어떤 뭔가 고유하고 독특한 어떤 특징이잖아요. 시그니처. 뭐 어떤 레스토랑에 갔는데 이 요리가 이 식당의 시그니처 메뉴다. 그런 얘기 하잖아요. 하나님이 사람들을 부르실 때 그 이름을 두 번씩 부르셨다. 어떤 시그니처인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무엘아, 사무엘아 이렇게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사무엘이 하나님의 공식적인 콜링을 받았다, 부르심을 받았다, 소명을 받았다. 다 똑같은 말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사무엘을 통해서 이제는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시기 원하기 때문에 그를 선지자로 부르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 모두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요, 어느 누구나 예외 없이 이 콜링을 받았어요. 하나님 아버지의 부르심, 소명, 이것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로마서 12장 6절 8절에 보면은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기 다르니, 각기 은사는 달라요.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가르치는 자는 가르치는 일로, 권위하는 자는 권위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입니다. 여러 가지 지금 하나님의 부르심은 다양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성경에 신약시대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셨을 때 각자가 받은 달란트와 각자가 받은 소명은 조금씩 다르다는 거예요. 예언이면 예언, 섬기면 섬기는 것, 가르치면 가르치는 것, 각자의 은사대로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십니다. 모두가 다 목사로 부른 거 아닙니다. 목사가 모두를 다 선지자로 부르신 것, 선교사로 부르신 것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분은 장로님으로, 어떤 분은 권사님으로, 어떤 분은 집사님으로, 어떤 분은 다 다양하게 우리를 부르신다라는 것이 우리 신약시대에 우리 주님을 통하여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특별한 사람만 부르시는 것 아니에요. 사무엘 시대에는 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사무엘 시대에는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지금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되는 이 시대죠. 이 시대에는 하나님의 영 성령께서 온 믿음의 성도들을 동일하게 부르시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사무엘의 부르심을 받았듯이 나도 이렇게 나가면 돼요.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을 때 주여 내가 듣겠나이다. 하나님 나에게 부르신 나에게 주시는 소명이 무엇입니까? 나에게 주신 콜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나에게만 주신 그 콜링, 나에게만 주신 그 소명, 내가 가진 어떤 직업을 통해서 어떤 내가 뭐 의사면 내가 사람들을 고치는 그런 직업을 통해서 하나님 나에게 또 콜링을 주시는 거예요. 너에게 이러한 또 역할을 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직업을 통해서 내가 교회에서 어떤 포지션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소명에 대해서 우리는 깊이 묵상하면서 하나님을 섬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계속해서 말씀을 보면요. 사무엘상 말씀으로 돌아가서 계속 봅니다. 11절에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이스라엘 중에 한 일을 택하리니 행하리니 그것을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리라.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말한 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그날에 그에게 다 이루리라. 내가 그 집을 영영토록 심판하겠다고 그에게 이른 것은 그의 아는 죄악을 인함이니 이는 그가 자기 아들들이 저주를 자청하되 금하지 아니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맹세하기를 그 집의 죄악이 제물로도 예물로도 영영이 속함을 얻지 못하리라. 참 이것은 어쩌면 비극적인 내용이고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이제는 엘리의 제사장의 집안은 이제는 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함을 마치시겠다는 거예요. 동시에 엘리를 통해서 지금까지 엘리 제사장에게 은혜를 주셨는데 이제 사무엘 너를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너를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시겠다라고 하는 이 세대 교체가 나오는 얘기입니다. 엘리의 시대는 이제 끝났다. 엘리 제사장의 시대는 끝났고 이제는 사무엘 너를 통해서 내가 말씀하겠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엘리의 집의 죄악은 영영이 용서받지 못하리라는 또 무서운 심판의 말씀이 확고하게 전달되죠. 다음날 아침이 돼서 이 어떤 하나님의 계시가 분명히 있었을 텐데 무엇인지 너무나도 궁금했던 엘리 제사장이 막 빨리 얘기하라고 다그칩니다. 그리고 사무엘이 그것을 다 소상하게 숨기지 않고 얘기하자 여호와 신이 선하신 소견대로 하실 것이니라 하고 엘리 제사장은 말하고 말죠. 아마도 이런 자포자기의 심정으로 얘기했을 거예요. 올 것이 왔구나. 그런 심정이었을 거예요. 그러나 이미 때는 너무 늦었어요. 하나님의 심판은 돌이킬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심판하가 되면 돌이킬 수 없는 일이 발생합니다. 19절을 보시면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 말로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의 온 이스라엘이 사무엘은 여호와의 선지자로 세우심을 입은 줄을 알았더라. 여호와께서 실로에게 다시 나타나시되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여호와의 말씀으로 사무엘에게 자기를 나타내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처음으로 어린 사무엘은 그 성소에서 법궤 옆에서 자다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다. 그리고 사무엘은 선지자로 세워진 것을 온 이스라엘이 다 알게 되었어요. 왜냐하면 사무엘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질 때 그 말씀이 얼마나 명확하고 분명한 말씀이었는지 그 말이 땅에 떨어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땅에 떨어지지 않았다는 건 뭡니까? 사무엘을 통해서 나오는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사무엘이 오늘 A라는 것이 하나님 말씀이다 하면 A가 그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B라는 것이 하나님 말씀입니다. B가 그대로 이루어졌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과 함께 하시고 그들에게 말씀을 주실 때 특징이 있습니다. 모세에게 주신 말씀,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 모세를 통해서 주신 말씀이 다 이루어졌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선지자들을 통해서 주신 말씀도 다 이루어진다고 말씀합니다. 열왕기하 10장 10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런즉 이제 너희는 알라 곧 여호와께서 아합의 집에 대하여 하신 말씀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약간 이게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는 이 표현이 성경에 자주 등장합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종 엘리야를 통해서 하신 말씀이 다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단은 이스라엘이 이제 길쭉하게 생겼습니다. 솔트레이크처럼 이스라엘도 이렇게 길쭉하게 남과 북으로 생겼는데 가장 남쪽에 있는 것이 단이라고 하는 시티 이름입니다. 제일 북쪽에 있는 시티는 브엘세바. 그러므로 온 이스라엘이 이 사무엘이 선지자가 된 것을 알게 되었고 인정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은 사무엘을 세운 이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나타나신 계시가 사무엘을 통해서 이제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에게 전파됩니다. 사무엘은 참 선지자가 되죠. 우리가 참 선지자와 거짓 선지자를 구별하는 아주 간단한 방법, 오늘 성경 말씀에 그대로 나옵니다. 바로 이거예요. 땅에 떨어지느냐 아닌가.
오늘날에도요, 자기가 자칭 주의 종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막 말씀을 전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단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이런 사람들을 구분할 수 있는가? 거짓 선지자와 같은 사람들을 어떻게 구분할 수 있는가? 사무엘 시대도 마찬가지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말씀이 땅에 떨어지는가 아닌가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날의 시대에는 또 많은 우리가 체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죠. 먼저는 성경 말씀에 부합한 얘기를 하고 있는가, 그리고 건전한 신학의 바탕을 둔 내용을, 말씀을 전하고 있는가, 그리고 그 말씀대로 역사하시는 성령께서 정말로 그 말씀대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가, 이 세 가지를 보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영적으로 어두운 시대, 사무엘의 시대에 사무엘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소명을 주십니다. 하나님은 오늘날에도 동일하게 우리에게 나타나시고 우리에게 소명을 주고 계십니다. 지금도 영적으로 어두운 시대에, 우리는 어두운 시대, 이 영적으로 세상에서 악한 영들이 지금 활보하는 이런 영적인 시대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빛과 소금의 사명을 받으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름을 받은 제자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 우리가 소명을 받았다, 사무엘처럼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무엘처럼 우리는 그러므로 기도해야 돼요. 주님, 제가 듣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이 땅에, 이 때에, 이 시기에 유타 솔트레이크 지역에 나에게 주신 소명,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주신 그 소명, 제가 듣고 깨닫고 부르심대로 행하겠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기도하면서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